그게 뭐냐면 잘난 체하는 방구석 여포들이 정말 웃기죠. 이게 뭐 한국에서는 지금 그게 막 댓글들이 야, 키 낮춰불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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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게 뭐 어떻다고. 원래 다 낮춰불러요. 모든 대부분의 가수들이 다 낮춰불러요. 왜? 음악 그 음반에 들어가는 거군요. 제가 음악을 하니까 해봤으니까 말씀드릴게요. 우리가 평상시에 한 곡만 부를 때는 원곡으로 부를 수가 있습니다. 하지만요, 라이브 공연은 그게 아니잖아요. 여러 상황이 다 다른 거고 음향도 다르고, 내가 음반 녹음할 때는 최선의 기교를 뽑아낼 수, 그래서 한번 녹음할 때 그걸 맞추기 위해서 막 정말로 열심히 몇백 번 녹음하기도 하거든요. 그게 그 최상의 상태가 나온 겁니다. 그 최상의 상태는 평상시 라이브에서 나올 수가 없어요. 사람들이 와, 라이브하고 CD하고 똑같네. 없어요. 그런 거 없어요. 원래 라이브하고 CD 똑같이 나오지 않아요. CD에서, 그러니까 특히 고음을 많이 낸 애들은요, 라이브에서는 항상 키를 낮춥니다. 튜닝 자체가 다 낮아진다고요. 그거는요, 가수뿐만이 아니고 일반도 마찬가지입니다. 일반 연주하는 애들도 보통 이게 좀 낮추는 경우가 많아요. 보통. 근데 그게 보컬이 있는 밴드든 보컬이 오늘 목 상태가 안 좋다. 아, 오늘 고음 안 올라갈 것 같은데. 그러면 다 낮춰야 됩니다. 그럼 무슨 문제가 생깁니까? 튜닝을 새로 해야지. 튜닝을 새로 하려면 이걸 바꿔쳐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튜닝 전체를 새로 하는 거죠. 대부분 튜닝 자체를 하고, 그래서 기타를 그리 준비하고 합니다.